395번입니다. 함수 fx가 닫힌 구간 1,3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의 값을 구하는 문제죠. 그러면은 우리가 평균 변화율을 먼저 구하는 겁니다. 평균 변화율을 기계적으로 구하는 방법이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3-1분의 함수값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도 그대로 올라가시고요. 1에 대한 함수값도 올라가주면 돼요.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고, 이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그때 C의 값이 열린 구간 1,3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평균값 정리였어요. 요거를 만족하는 우리는 C의 값을 구하시면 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F'C를 먼저 적어볼게. 자, 요거 일단은 먼저 계산합시다. 그럼 2분의가 되겠죠? 이거 F3, x자리에 3 집어넣어주면요, 9, 2, 18이 되고 3 집어넣어주면 12가 되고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해주면 6이 되고 1 더해주면 7이 됩니다. F3의 값이 7이 된다는 얘기고요. 마이너스 F1의 값, x자리 1 집어넣어주면요, 2, 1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요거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마이너스 2가 되고 1하고 더해주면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요게 마이너스 1 된다는 얘기예요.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요거는 8이니까 자, 2하고 약분해서 4가 되겠네요. 결국 우리는 F'C가 4가 되도록 하는 C의 값을, 요 구간에 있는 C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문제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F'C를 구해야 되니까 얘를 미분을 해야 되겠다. 그죠? 미분을 해볼게. F'X는 4x-4가 되고, 자, F'C를 구해야 되니까 x자리에 C를 집어넣읍시다. 그럼 4c-4는 4가 되고요. 자, 얘를 이항시켜주면은 4c는 8이 되고, 4c는 8이 되고, C의 값은 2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 2는 열린 구간 1,4에서 존재하죠. 그래서 정답은요, 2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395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396번 역시 평균값 정리에 관한 문제인데, 닫힌 구간 A, B에서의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실수 C의 값의 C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죠. 닫힌 구간 A, B에서 평균 변화율은요. 평균 변화율은 구간의 양끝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이요, 직선의 기울기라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자, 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평균 변화율 값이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얘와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여기서 순간 변화율, 기울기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하나 나오겠죠. 자, 여기도 얘의 기울기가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하나 나오겠죠. 얘의 기울기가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여기도 하나 나오겠죠. 그때 여기에 x좌표를 지금 C라고 둔 거예요. 그러면 C가 총 몇 개가 생깁니까?
하나, 둘, 세 개가 생기죠. 그래서 정답은 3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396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397번입니다. 이 문제 하기 전에 저와 자, 얘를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여기가 fx, 자, 여기를 gx, 자, 요번에 fx-gx, 자, 요렇게 일단은 세 개를 보고요. 제가 표로 요렇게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네, 됐습니다. 자, fx가 미분이 가능해요. 그리고 gx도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두 개를 뺏는 이 새로운 함수도 미분이 가능합니다. 무조건요. Fx가 미분이 가능하고요. Gx가 미분이 불가능해요. 이럴 때 fx-gx라는 이 함수는 미분이 불가합니다. 미분이 무조건 불가해요. 자, fx가 미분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gx도 미분이 불가능하면요. fx-gx라는 이 함수는 몰라요. 몰라요. 미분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직접 해봐야 돼요. 이렇게 쓸까요? 해봐야 한다. 몰라요. 해봐야 돼요. 함수 그래프를 보고. 자, 요게 결론인데, 자, 얘를 제가 다 증명하기는 좀 그렇고, 자, 직관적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극한 개념으로 한번 생각해 봐요. 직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는데, 미분이 가능한 거를 갖다가 우리가, 자, 이렇게 한번 줍시다. 미분이 가능한 거를 수렴이라고 볼게요. 미분이 가능한 거를 수렴이라고 볼게요. 그리고 미분이 불가능한 것을 얘를 발산이라고 볼게요. 자, 얘를 발산이라고 볼게요. 뭐 무한대로 가는 거 이런 거 다 발산이죠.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냥 한번 이해해 보는 거야. 그러면은 fx가 수렴을 해요. Gx도 미분 가능이니까 미분 가능을 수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Fx가 수렴을 하고요. Gx가 수렴을 해요. 그럼 두 개를 뺏는 것도 당연히 수렴을 하겠죠. 그래서 미분이 가능하다. 수렴은 미분 가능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Fx가 수렴을 해요. Gx가 미분 불가능을 발산이라고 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fx가 수렴을 해. 예를 들어서 뭐 4로 수렴을 했다고 볼게요. 마이너스에, 자, gx가 미분 불가입니다. 그럼 발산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발산 무한대로 갔다고 볼게요. 그럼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발산이죠. 발산이니까 미분 불가능하다. 그리고 fx가 미분 불가하니까 발산, gx도 미분 불가니까 발산. 그럼 발산 발산, 즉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보세요. 자, 얘는 부정형이잖아요. 뭐가 나올지 모르죠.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일일이 증명은 다 생략하고, 자, 최소한, 자, 요거는 뭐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 분명히 요 내용은 좀 기억하자. 좀 기억하자.
해봐야 한다. 자, 한 번만 더 해봅시다. Fx가 미분이 가능하고요. Gx가 미분이 가능하면요. 뺀 요 세 함수도 미분이 가능합니다. Fx가 미분이 가능하고요. Gx가 미분이 불가능하면요. Fx-gx는 미분이 무조건 불가능합니다. Fx가 미분이 불가능하고요. Gx가 미분이 불가능하면요. Fx-gx는 해봐야 돼요. 미분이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몰라요. 해봐야 돼요. 아시겠죠? 자, 요 내용 일단은 좀 기억하시면서 이 문제 볼게요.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여 뭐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럼 바로 갈게요. 자, hx-hx는 fx-gx라고 지금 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뒀을 때, 자, hx가 닫힌 구간 a, b에서 뭐다? 자, fx와 gx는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에요. 그럼 얘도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잖아. 얘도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에요. 빼면은 무슨 보장을 받아요? Hx는 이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보장을 받아요. 그래서 여기는 연속 들어가시면 되겠죠. 이건 우리가 앞에서 많이 했잖아. 연속함수, 연속함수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분모가 0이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 다 연속이라고 얘기 드렸죠. 자, 그래서 가에는 연속이 들어가주면 되고, 자, 열린 구간 a, b에서 gx도 미분이 가능하고요. Fx도 미분이 가능해요. 둘 다 미분이 가능하다면은 그거를 두 개를 뺏는 이 새로운 함수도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미분 가능이라고 적으시면 되죠. 미분 가능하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요 구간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hx는 미분 가능한 거죠. 그러면 양변을 미분해주면은 h'x는 이거 각각 다항함수는 각각을 미분해주면 되는 거예요. 미분해주니까 f'x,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g'x가 되겠죠. 그리고 문제 위에 걸 다시 보시면은, 자, 열린 구간 a, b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f'x와 g'x가 같으면 이 조건을 준 거죠. 같으면은 이거 두 개 같잖아. 빼면은 뭐 나와요? 0 나오죠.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h'x가 0이란 얘기는요, hx는 뭐였다는 얘기예요? 상수였다는 얘기죠. 상수를 미분해야지 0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0이 돼주면 되고, 아, 말을 잘못했습니다. 걔가 0이 돼주는 게 아니고, 자, 얘는, 자, 요 조건에 의해서 0이란 얘기예요. 다시 0이란 얘기예요. 그럼 h'이 0이란 하는 거는 hx는 뭐다? 상수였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Hx가 상수니까 k는 상수 조건을 주고 k라고 줘버리면 되지. Hx가 상수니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문제에서 우리가 hx를 얘라고 뒀으니까 hx 대신에 얘를 써주면은 걔가 상수 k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요 마이너스 gx가 넘어가주면요, fx는 gx 플러스 k라는 요식을 만족하는 것을 증명을 한 거죠. 아시겠습니까? 빈칸에 요렇게 정리하시면은 가, 나 다 정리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398번입니다. 함수 fx가 닫힌 구간 a, 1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c의 값이 0일 때 a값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이죠. 자, 평균 변화율 먼저 구합시다. 자, 평균 변화율은요. 자, 기계적으로 바꾸는 방법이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주라 했어요. 그죠? 1 마이너스 a분의 함수값 올려주시면 되죠. 마이너스 올라가시고요. 함수값 올려주면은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에요. 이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그때 C의 값이 뭐다? 열린 구간 a, 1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우리가 평균값 정리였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만족하는 C의 값이 0이라고 줘버렸습니다. 그럼 C 자리에 우리가 0을 이렇게 줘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A 값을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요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분모는 1-a 그대로 가시고요. F1. 자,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요, 4가 됩니까? 마이너스에 FA. 자, x자리에 a를 집어넣어주면요, 괄호를 쳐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가 될 겁니다. 동의하시죠? 자, 얘와 f'0도 구해버릴게요. 자, 미분해서 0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미분해주면은 f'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되고, 자, 여기 x자리에 0 집어넣어주면은 f'0은 5가 될 겁니다. 자, 요 값이 5가 된다는 얘기죠. 양변에 1 마이너스 a씩 곱해줄게요. 이렇게요. 그러면 얘는 약분하고 얘만 남죠? 자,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 줄게요. 부가 바뀌어야 되니까 a제곱이 되고요. 부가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5a가 됩니다. 4 플러스 4는 따라올게요. 이렇게. 자, 요거 분배 가주면은 5가 되고요. 요래 분배 가면은 마이너스 5a가 되겠죠. 요렇게요. 자, 오머나 이거 안녕 안녕 되네. 자, 얘가 넘어가 주니까 오, 계산 엄청 편해진다. 그죠? A제곱은 넘어가서 마이너스 4 플러스 5니까 1 될 겁니다. 그러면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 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a는 음수래요. 자, 양수는 안 되고 음수라 그랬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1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값이었으니까 정답 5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399번 문제입니다. 함수 fx가 이런 식으로 만족할 때 세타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단순히 대입을 해서 우리가 풀 수는 있어요. 있지만 자, 이 단원 제목이 뭡니까? 평균값 정리 아닙니까? 평균값 정리니까 이게 왜 평균값 정리의 문제에서 나왔는지 한번 보고 대입해서 풀게요. 오케이.
자, h가 0이 아니니까 양변을 h로 나눠줘도 됩니다. 동의하시죠? 그래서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가 돼요. 자, 우변도 h로 나눠주면은 약분이 되고 얘만 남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변은 f prime x 플러스 세타 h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평균 변화율이에요. 이게 평균 변화율. 쌤, 이거 평균 변화율 아닌데요? 아, 이거 평균 변화율 맞아요. 이게 평균 변화율 맞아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우리가 평균 변화율 할 때 왜 이렇게 했잖아. 자, 여기가 x축 y축으로 본다면은, 자, 요렇게 해서요. 자, 여기가 먼저 하나 꺼놓읍시다. 꺼놓으면 좀 편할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 한번 꺼볼게요. 잠깐만, 조금 더 이쪽으로 하자. 자, 요렇게 한번 꺼볼게요. 요렇게. 자, 여기가 A고요. 자, 여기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자, 여기에 대응되는 값을 요 함수식을 y equal fx라고 볼게요. 자, A에 대응되는 여기 값이 FA가 되고요. B에 대응되는 여기의 값이 FB가 될 겁니다. 평균 변화율은요, 이 직선, 구간의 양끝점을 연결한 이 직선의 기울기라 그랬죠. 그러면은 기울기를 구해 주시면은 보자. 자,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주면 되겠죠. 요렇게. 그럼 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거든. 자, 요 길이는 요 길이하고 같죠. 그럼 요 길이는 B-A니까 요 변의 길이도 B-A가 돼요. 그 다음에 요 변의 길이는 요 변의 길이와 같으니까요. 자, FB-FA가 됩니다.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요, 델타 X분의 델타 Y, 즉 X의 정분분의 Y 정분이니까 평균 변화율은 B-A분의 FB-FA 이렇게 됐던 거죠. 이건 되게 친숙하죠. 평균 변화율에서. 예, 기계적으로 바꾸는 방법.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것분의 함수가 올라가는 거 기억나시죠? 오케이? 자, 얘도 평균 변화율이지만, 자, 여기에서 요렇게 한번 보세요. 이거를 뭐 델타 X라고 아마 저 책에는 잡아놨 싶은데, 자, 그냥 얘를 저는 H라고 잡아버릴게요. 요 길이를 H라고 잡아버릴게요. 요 길이를. 그러면은 B라는 좌표를 우리가 이래 쓸 수 있지 않습니까? B라는 좌표는 A 좌표에다가 H를 더한 거죠. 오케이? 그럼 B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요, A 플러스 H 마이너스 A분의 FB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A 사라지죠. 오케이? 그러니까 얘도 평균 변화율 얘도 같은 식이니까 평균 변화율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이해되시죠? 여기다가 뭐야? limit B가 A로 갈 때, 여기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해버리면 뭐예요? 이게 순간 변화율, 즉 미분계수의 정의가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맞죠?
그래서 자, 얘가 평균 변화율이라면은 자, 얘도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거잖아. 그지? 쌤, A가 X인데요. 이 정도의 문자는 그냥 인정하고 넘어갑시다. <laughs> 자, 이게 평균 변화율이고요. 이게 뭐예요? 순간 변화율이죠. 그게 같아지는 게 우리가 평균값 정리 아니었습니까? 맞죠? 그래서 이제 평균값 정리 문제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모르더라도 이 문제 푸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어요. 예. 자, 한번 풀어볼게요, 이제. 자, 그러면은 h분의 뭐 h로 양변을 안 나누고 바로 이 상태에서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게 더 편할 수도 있고요. 자, f, 자, x 플러스 h, x 플러스 h. X 플러스 h는 여기다 x 플러스 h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2배 x 플러스 h 제곱이 될 거예요. 마이너스 fx는 2x 제곱이 됩니다. 동의하시죠? 마이너스, 자, f prime 이거니까요. 미분을 할게요. f prime x는 미분해주면은 4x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x 자리에, 자, 누구? X 자리에 얘를 집어넣는 거죠. X 플러스 세타 h. 자, x 자리에 x 플러스 세타 h, 여기도 x 플러스 세타 h 집어넣어주면은 4 곱하기 x 플러스 세타 h가 될 거예요. 이 값이. 괜찮죠? 그럼 요거 전개 한번 해보자. 분자를 정리 한번 해주면요. 요거 바로 요거 전개하면서 2도 분배 갈게. 요거 제곱해주니까 x제곱, 2 분배 가면은 2x제곱 플러스 2ab 해주면은 2hx, 2 분배 가니까 4xh, hx라고 할게요. 자, hx, 자, 플러스 얘 제곱인데 2 분배 가니까 2h의 제곱이 될 겁니다. 마이너스 2x제곱 있던 거 따라오시고요. 그죠? 자, 얘가 4x 플러스 세타 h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 두 개 날라가죠. 그리고 h로 요거 두 개 같이 약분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4x 플러스 2h가 될 겁니다. 자, 요거는 h 약분됐고, 얘는 h 하나 남아있겠죠. 자, 얘 4 분배 가주면요, 4x 플러스 4 세타 h가 되는 거죠. 그 양변에 얘 하나 지우시고요. 그죠? 그러면은 2h는 2 세타 h가 되죠. 오케이. 우리는 잠깐만 세타의 값을 구해줘야 되니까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2h는 4 세타 h가 되고요. 그럼 h가 얼마입니까? 아니면은 뭐 4h로 나눠드릴까요? 아니, 그냥 딱 봐도 세타의 값 2분의 1이죠. 2분의 1 들어가 약분해서 2h, 2h 같아질 거니까요. 자, 우리가 구하는 거는 세타의 값이었으니까 자, 1번 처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사실은요, 제가 그냥 단순 풀이 과정처럼 대입해서 풀어주려다가 혹시라도 이 문제가 왜 평균값 정리에 대한 문제에서 다른 제목이 거기에서, 그죠? 소단원 제목이 아시죠? 평균값 정리에서 왜 이 문제가 나왔는지 궁금해 하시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싶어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분이 있으실까봐.
그래서 사실은 뭐 풀이 과정처럼 그렇게 대입해도 뭐 충분히 빠른 시간에 안에 구할 수 있어요. 괜히 이렇게 풀면 지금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사실은. 그래도 이렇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400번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 x에서 미분은 가능한 함수 fx가 이런 조건을 만족시킬 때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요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라 그랬으니까요. 평균값 정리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그러면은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분의 함수값 올려주면 되죠. X 플러스 1 마이너스 올려주시면 되죠. 함수값 올려주시면 되죠. 이게 뭐예요? 평균 변화율이잖아요. 맞죠? 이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이때 C의 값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다? x-5 열린 구간 x-5, x 플러스 1 사이에 있다. 이게 바로 평균값 정리였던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되지 않습니까? 설마 여기까지 이해되지 않는 건 아니죠. 여기까지는 이해되잖아요. 그죠? 오케이, 됐어요. 자, 우리가 구하는 건 이 값입니다. 양변에 limit를 붙여버릴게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자, 여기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양변에 limit를 붙여버릴게요. 우리가 구하는 건 이 값이니까요. 이거 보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요거 계산 분모 계산해주면 얼마 돼요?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되고 얘 두 개는 안녕이 되고 더해주니까 6이 되겠죠? 얘가 6이다라는 얘기죠. 이게 6입니다. 맞죠? 그러면 양변에 6씩 곱해줄게요. 와우. 그러면 얘는 약분이 되고요. 좌변의 식 누구 남아요? 이거 약분 됐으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쁘게 중괄호도 한번 때려주시고 fx 플러스 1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와, 우. 구하는 거 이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여기에 우변은 따라 적을게요. 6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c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되겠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이제 이것만 구해주면 답이거든. 이 값이거든. 이것만 구해주면 답인데 문제가 생겼어. 왜냐하면은 얘는 c에 관한 식인데 x가 무한대로 가버렸어 지금. 그지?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c는 어디로 가는지 한번 알아보자는 거죠 지금. 오케이? 모든 실수 x입니다. 그럼 x에 우리가 10 집어넣어 볼게요. 10 집어넣어주면은 5가 되고요. 10 집어넣어주면 11이 되겠죠? 여 사이에 c가 존재한다라는 거 아닙니까? 맞죠? 자, 요번에 100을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다 100에서 5 빼주니까 95가 되고요. 100에서 1 대주니까 101이죠. 여 사이에 c가 존재하는 거죠. 요번에 1000을 집어넣어 보세요. 1000에서 5 빼주면은 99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1000에 1 대주니까 1001 될 거 아니에요. 여 사이에 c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면 x가 점점 제가 뭐 했어요? 키웠죠. 10, 100, 1000. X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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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키웠어요. 점점 점점 커지면은 c의 값은 요 사이에 있다가 c의 값은 요 사이에 있고 c의 값은 요 사이에 또 존재하는 거잖아. X가 점점 점점 커질수록 c의 값도 점점 점점 뭐 하고 있어요? 커지고 있죠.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c도 무한대로 간다고 얘기할 수 있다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얘는 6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c도 무한대로 갑니다. F'c가 되고요. 그리고 6 limit c라는 문자를 x라는 문자로 바꾸더라도 극한값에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요 값 얼마입니까? 여기 있죠? 똑같죠? 마이너스 2죠 이게? 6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요. 정답은요, 마이너스 12. 이렇게 처리하시면 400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